천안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남도의회 천안 제2선거구 도의원에 도전하는 노희준입니다. 주민 여러분과 저는 지난 4년간 천안시 의원으로서 일을 해왔습니다. 천안시의 청렴도가 낮게 나올 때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한 것 같아 반성하고 또 반성했습니다. 이제 도의회에 진출하게 된다면 천안의 이익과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했던 것처럼 충남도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역의 현안 문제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지역 어르신들과 기쁨과 즐거움을 같이 했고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구석진 곳에 등불이 보자 했으며 가슴 시린 사연에 속절없이 눈물도 흘렸습니다. 의원으로서의 칭찬받을 때도 있었지만 아쉬울 때가 더 많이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효조례나 장애인 복지 조례를 제정하고 집행 과정을 살피면서 가슴 벅차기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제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 선봉에 노희준이가 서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이제 하나로 나갑시다. 노희준과 함께 비약하는 천안시 충남도의 증진을 위해.